안녕하세요. 세종시 장애인체육회 온라인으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라밴드를 이용한 근력운동 편입니다. 휠체어에 세라밴드 고정시키는 방법입니다. 세라밴드를 휠체어 시트 아랫부분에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숄더프레스, 어깨 근육을 강화시키는 근력운동입니다. 1. 세라밴드를 팽팽하게 유지하여 잡고 양팔을 위로 들어줍니다. 2. 팔꿈치와 어깨가 나란히 위치하도록 팔을 굽혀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가슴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3. 다시 팔을 위로 펴줍니다. 4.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줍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어깨 근육을 강화시키는 근력 운동입니다. 1. 세라밴드를 팽팽하게 유지하여 잡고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옆으로 들어줍니다. 이때 승모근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2. 다시 팔을 내려줍니다. 3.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줍니다. 바이셉스 컬, 팔 앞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1. 양팔을 펴 세라밴드를 팽팽하게 잡아줍니다. 2. 주먹이 어깨와 나란히 위치하도록 팔을 굽혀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3. 다시 팔을 앞으로 펴줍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줍니다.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팔 뒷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1. 세라밴드를 팽팽하게 유지하여 잡고 등 뒤로 감아 머리 뒤로 올려줍니다. 2. 팔을 머리 위로 펴줍니다. 이때 팔꿈치는 고정하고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3. 다시 팔을 굽혀줍니다. 4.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세종시 장애인 체육가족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개인 건강에 유념하여 코로나19를 모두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